대한민국의 사이버 안보 미래를 이끌어갈 자랑스러운 우리의 청년 화이트 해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팔월 데프콘에서 우리 화이트 해커들이 소속된 한국, 미국, 캐나다 연합팀이 이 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다고 들었습니다. 조금 전 해킹 공격과 방어 시연에도 참관했습니다만 세계 주요 해킹 대회를 휩쓸고 있는 우리 청년 화이트 해커들의 뛰어난 역량을 보니까 믿음직하고 든든합니다. 북한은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위협하고 방해하기 위해서 핵미사일 개발에 중요한 자금줄로 사이버 불법 활동을 아주 왕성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사이버상에서 무차별적으로 확대 재생산되는 가짜뉴스 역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또 우리 경제와 행정의 안정을 늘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안보는 무엇보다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사이버 안보가 위협받으면 경제와 금융에 심각한 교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부는 사이버 십만 인재 양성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수한 사이버 인재를 양성하고 사이버 산업의 발전과 역량 강화에 더욱 힘쓸 것입니다. 유망한 사이버 청년 인재들이 세계 최고의 연구기관과 협업하고 또 거기서 공부도 하고 또 미국, 독일 등 사이버 강국과의 국제 공동 연구도 확대해서 글로벌 역량을 갖춘 인재들을 많이 배출해 내겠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사이버 보안 기업들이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도 조성할 것입니다.
정보보호 산업을 국가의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청년 화이트해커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이버 안보의 중요한 전략 자산입니다. 사이버 경찰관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역량이 대한민국의 이 디지털 시스템의 안전을 지키는 힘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마음껏 여러분의 역량을 발휘하고 끊임없이 도전해서 최고의 화이트 해커가 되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늘 열렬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